열두 명의 선녀가 내려와 목욕을 했다는 전설의 십이 선녀탕 계곡. 설악산 일급수가 흐르는 강원도 인제군에 올해도 어김없이 가을꽃이 만발했습니다. 이곳이 예, 바로 꽃축제가 펼쳐지는 그곳입니다.
네네.
예, 언제부터 언제까지 펼쳐지는지.
저희들이 구월 이십칠일부터 어, 시월 십구일까지 어, 이십삼 일간 어, 축제가 개최됩니다.
네. 오.
가을을 대표할 수 있는 뭐 코스모스, 마편초, 맨드라미, 국화, 어, 뭐 다양한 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음, 음. 인제 가을꽃 축제 준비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꽃향기를 쫓아 찾아간 곳은 인제군 북면에 있는 스마트팜 온실. 이 커다란 곳 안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 들어가 보니 아니, 열대우림인가? 여기가 인제 맞아요? 오, 오.
이거 엄청 크죠?
엄청 큰데요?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야, 진짜 이거는 우리 저기 베트남이나 동남아 가야지만 볼 수 있는 열매잖아요.
네, 여긴 필리핀이나 이거는 지금 파파야라는 작물인데, 어, 원래는 제 처음에 심을 때는 제 키 정도 됐거든요.
이게 뭐죠? 아, 파파야. 네.
근데 저 일 년 사이에 이만큼 커가지고.
어서 와. 우리 집은 처음이지.
인근 소각장의 재생에너지로 운영되는 초대형 온실은 아이들의 인기 견학 코스이자 인제군 농업의 미래를 연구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국화 분재 교육이 있는 날이라 회원들이 바쁘게 모여듭니다. 꽃축제 전시할 예정이라는데요.
이거, 이거는 뭐, 뭐예요, 이름이?
비단이끼.
음, 비단이끼?
네. 커피 마시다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저거는 내가 가져간다 그러고 뜯어왔어요.
그러면 그 가정집도 좋아하시겠네요. 아, 이거 지저분한 거 치워주고 선생님은 작품으로 쓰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네, 그 거기 양식장이에요, 거의.
음.
아, 얘를
비단이끼 양식장.
푸릇푸릇 싱싱해 보이는 비단 이끼. 여기저기서 달라고 아우성입니다. 오늘은 몇 년간 키운 국화 분재를 예쁘게 장식하는 날이라는데요.
여기 이, 삼 년 크면은 이 뿌리가 목질화가 돼가지고 공중에 줄기처럼 돼 있어가지고 보기가 좋습니다.
네. 음. 아, 진짜요?
아, 얘는 뿌리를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는구나.
와.
네. 요게 원줄기고 가지 나온 거를 눕혀서 흠집을 내서 흙을 메꿔주면은 이렇게 뿌리가 나와갖고
예. 예.
오, 오.
자라게 됩니다.
아, 거기 흠집을 내면 뿌리가 나온다고요?
네.
신기하네.
그죠?
이게 이제 뿌럭지를 보여주면서 뿌럭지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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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빛을 내 보이면서 뿌럭지와 이 꼭대기에서 피는 이 작품성이 아주 근사하더라고요.
음. 뿌럭지는 뿌리를 얘기하는 거죠?
아, 그렇죠. 아, 이게 어, 이게 또 우리 인제 이 동네에 이 또 전형적인 또 사투리 아닙니까 이게.
어, 어, 어. 아, 예, 아니 상관없습니다. 예, 예, 아무튼.
예. 그래서 요 뿌럭지가 요렇게 숨으로 해서 여기서 긴긴 바람을 이겨가면서 눈비, 바람, 그 거센 세월을 이겨가면서 이 국화가 꽃을 피우는 거 아니야 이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례식 때 같이 매장을 하면은 국화꽃이 땅 속에서 천년을 향을 낸대잖아.
아, 진짜요? 그런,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
선생님, 천 년은 좀 많이 간 것 같아요.
그럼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 <laughs>
그, 그, 이, 저, 이 국화에 대한 책자를 보면 나와.
아, 찾아보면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 향이 천리를 간대.
음.
이 국화의
아,
좀 많이 간 것 같아요.
향이. 못 들어봤지?
오, 못 들어봤어요.
아유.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어요?
그런 얘기가 없으니까 못 들어봤겠죠.
아니야.
<laughs>
분재는 나무 위에 심으면 목부작이라고 하고요.
음.
돌에 심으면 석부작이라고 그러는데 국화분재는 대부분이 나무에 심어요.
아.
근데 아까 어떤 분이 국화를 장례식 때 쓰는 게 향기가 천 년을 간다고 하시는데 거짓말이죠?
거짓말입니다. 천년을 가는 건 아니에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 향이 천리를 간대.
음. 아.
거짓말입니다. 천년을 가는 건 아니에요.
음.
아, 그러나 국화 향기는 상당히 좋고요.
음.
사군자 중에 하나로 옛날부터 국화는 상당히 인기가 있던 꽃만은 사실입니다.
그렇죠. 음. 어, 제가 볼 때는 이게 어떤 사, 산인 것 같아요, 그냥.
고기 걷잖아요?
어?
고기.
고기!
네.
어.
나무예요?
네.
어, 그러네.
와, 이건
약간.
메기와 국화.
아, 메기와 국화.
메기와 국화.
메기와 국화. 오. 두툼한 메기 위에 국화가 자랐습니다.
설악산에 이렇게 늘어져 있는 소나무 같은 그런 풍경. 여기 수간부는 꼭 만들어주고 그렇게 하고 이렇게 늘어뜨려 주는 거예요.
아래로 늘어뜨려서.
예, 예, 예.
국화를 다듬는 손길에 정말 사랑이 가득합니다.
사랑한다고 얘기를 하면은 얘네들도 빵긋빵긋 웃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어떻게 보세요?
예. <laughs> 그냥 빵긋 빵긋 빵긋.
근데 이분은 뭔가 뜻대로 안 되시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뭐가 막 잘 안 되시나 봐요.
아유, 사 년 기른 가지가 부러졌잖아. 잘못 오는 바람에. 손이 잘라진 것 같아요. 손이 잘라진 것 같아.
아이고, 손이 잘라진 것 같다고요?
여기 잘라진 것 같잖아. 잘못하는 바람에.
아이고, 선생님 성함이?
아, 저는 뭐 회원인데 박내춘입니다.
박?
올레자 봄춘자.
아, 박래춘 선생님.
네, 내춘.
예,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영어로 말하면 coming spring.
아, 영어로 뭐라고요?
Coming spring. 봄이 온다.
아, 예.
예.
어, 이름도 되게 좋으시네, 영어 이름도 좋고.
아, 저는 원래 그 띠가 그 뱀띠인데 오삼 년 뱀띠인데 이제 그 뱀이 봄을 맞으니까 모든 게 활기를 차듯이 앞으로 남은 여생이 활기 있게 열심히 건강하게 화이팅 할 겁니다.
분재랑 같이.
분재하고 함께.
예.
이분들이 만드신 국화분재는 인제 꽃축제장에서 전시할 예정인데요. 축제를 앞두고 많은 꽃이 없잖아요. 축제 일정의 개화 시기를 맞추느라 열심히 준비 중이랍니다. 올해는 꽃이 있는 마을이 테마라네요.
냄새를 보시면은
음! 음! 어, 그러네.
오, 냄새가 좋아.
예,
오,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이 좋은, 좋은 자재를 썼단 얘기예요.
예,
아, 이게 사면이, 온 사방이 다
냄새 좋다는 거.
다 나무입니다.
나무만인데요?
그럼요.
헬시 인제.
음.
그 인제 오면 너무 건강해진다. 너무 재밌다.
음, 음,
어, 그래서 어, 나중에 구조 변경을 통해서 어, 핀란드 사우나로 다 이, 여기 있는 집들을 다 개조를 또 할 생각입니다.
음, 음.
우와.
야, 그런 아이디어도 너무 멋있다. 꽃 축제가 끝나면 핀란드식 사우나로 변신하여 이색 관광 상품이 될 예정입니다. 축제를 기다리는 화분들도 많은데요.
와, 국화가 지금 <laughs> 화분이 몇 개예요, 지금 도대체?
전체 이, 전체 이만 개입니다.
야, 이만 개.
네.
우와.
오늘은 제 인생의 꽃길만 걷는 날입니다. 인제 꽃축제에는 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다양한 이색 체험도 있는데요.
여기도 소나무 숲이 자연적으로 형성이 된 곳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애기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엄청 인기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 야, 어,
아, 이거 잡아도 진짜 꽉 고정해가지고 안 떨어지겠네.
네. 네, 네. 여기 보시면 암벽 등반할 때 이렇게
예.
그러네요.
손 잡는 데가 이렇게 다 있고.
어, 그러네요.
네.
와, 이거는 자연으로 올라가니까 느낌이 훨씬 좋겠는데?
야, 훨씬 좋겠, 훨씬 좋겠는 데가 아니라, 야, 조금 무서운데?
우와, 어디까지 올라? 우와, 우와.
<laughs> 근데 하지만 이거 진짜 실제로 운영할 때는 전문가분이 다, 예, 안전이나 이런 거 다 책임져 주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산이 많은 인제 또 다른 선물, 바로 트리 하우스입니다.
트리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 나무를 베지도 않고 이 주변에 이 돌들이라든지 어떠한 자연 주변 경관을 해치지 않고, 예, 어, 이 집을 지을 수 있다는 부분들이 가장 큰 장점이죠.
음. 그걸 잘 이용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 공간들이 조금 있죠, 이렇게.
예.
예, 박혀 있고. 이 나무가 흔들렸을 때 얘, 얘가 왔다리 갔다리 할 수, 그, 해서 이 집을 지탱할 수 있도록.
아,
아니면 부러지죠.
음. 네.
예.
예. 그래서 바람이 세게 이쪽에서 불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 나무가 항상 똑바로 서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그 바람이 불 때는 나무도 흔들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다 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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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내진 설계
이야.
내진 설계라고 보시면 돼요.
비슷한 그런 느낌.
아, 그렇구나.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축제, 상상력이 즐거움이 되고 지속 가능한 축제, 바로 인제 꽃축제입니다.
내설악을 품은 인제마을 꽃 축제 구월 이십칠일부터 펼쳐진다고 하니까요. 꽃 그리고 그 이상의 그 무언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꼭 놀러 오세요.